말하지 않아도 내 몸에 대해 속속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몸에 어디가 불편한지, 어디가 힘든지 나보다 더 잘 알아차리는 의사 선생님. 만약 우리 몸을 가장 잘 알아주는 의사 선생님처럼 우리 생활을 지탱하는 기반시설에도 주치의가 있다면 어떨까요? 내일의 기반이 되는 힘, 토탈 인프라 케어. 현미경으로 미생물을 발견하고 내시경으로 우리 몸을 진단합니다. 하지만 기술이 없던 시절 우리는 우리 몸을 알지 못했습니다. 잘못된 진단으로 목숨을 잃는 일도 많았죠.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건 기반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직접 사람을 보내 기반시설을 관리합니다. 가지 못하는 곳은 볼 수 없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소외된 부분은 낙후되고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토탈 인프라케어의 점검진단 기술을 활용한다면 어떨까요? 점검진단 기술은 내시경과 같습니다. 사람이 직접 가지 않아도 로보캠을 이용하여 구석구석 들여다볼 수 있도록 도와주죠. 게다가 에이아이를 이용해 점검진단 조사물을 더 스마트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조금씩 노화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동을 하고 몸에 좋은 약을 챙겨 먹습니다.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기도 하죠. 시간이 흐르면서 노화를 피할 수 없는 우리 몸처럼 기반시설 역시 변해가고 낡아갑니다. 더 튼튼하게 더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수와 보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차량도 통제해야 하고 사용하는 장비의 종류도 적지 않아 매우 번거로웠습니다. 게다가 보수 보강 작업 완료 후 정확한 모니터링 또한 쉽지 않았죠. 토탈 인프라케어를 이용하면 이 모든 번거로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 지연형 보수재료, 자가센싱 보수재료 및 유무기계를 통해 교통개방 시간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원격 제어가 탑재된 일체형 보수 장비로 시공 상황 및 시공 품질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아이오티 센서를 통해 보수 작업의 효율성 증가는 물론 가장 최소한의 차선을 통제해 시민들의 불편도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같은 날 구입한 두 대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한 대는 주기적으로 점검을 했죠. 반면 한 대는 전혀 점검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 년이 지났을 때 중고차 시장에서 더 많은 돈을 받게 되는 건 둘 중 어느 차일까요? 관리에는 때가 있습니다. 때를 맞춰 공들여 관리하면 유지비용은 줄어들고 전체적인 가치를 상승시킵니다.
만약 기반시설도 선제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토탈 인프라케어를 이용하면 시설물의 환경을 고려한 성능 평가 및 미래 성능 변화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우리 지자체의 시설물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적절한 유지관리 비용은 어느 정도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비용은 더 줄어들고 관리는 더 편해지는 토탈 인프라케어. 선제적으로 유지관리된 기반시설로 국민들의 생활은 더 안전해집니다. 우리의 삶이 더 편리해지고 모두가 더 안전하고 행복해지는 기술, 토탈 인프라케어. 토탈 인프라케어로 우리 삶의 뼈대인 기반시설은 더 튼튼해지고 더 든든한 기반으로 행복한 내일을 세워갑니다. 내일의 기반이 되는 힘, 토탈 인프라케어.